컴퓨터가 지금 여러가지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됐다 안 됐다 막 메모리 접촉 불량도 나고 또 갈아 끼우면 되고 안 되고, 그래서 어 지금 하드 인식이 안 되는 관계로 지금 케이블, 기존의 케이블 까만 거였었는데 요게 불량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케이블, 사타 케이블을 빨간 걸 빨간색으로 바꿨거든요. 그래 놓고 한번 켜볼게요. 지금 돌아가죠. 돌아가고 컴퓨터는, 컴퓨터에도 자동 인식이 이제 됩니다. 잘 돼요. 이렇게 바로 넘어가죠. 예. 아, 이게 여러 가지 원인이 있었는데 이게 뜨는 게 메모리 불량도 있고 뭐 보드 불량도 있고 케이블 불량도 있고, 그런데 이거는 지금 최종적으로 케이블 불량이었었네요. 이상 동, 어, 케이블 불량이어서 사타 케이블을 교체했어요.